안녕.
안녕.
강릉 여행 둘째 날입니다. 근데 감기가 심하게 걸렸어요.
에어컨 틀고 자서 그래.
저희는 도깨비 촬영지에 왔는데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 드디어 도깨비 촬영지에 왔습니다.
짜잔.
근데 대기줄 대박이에요. 이거 대기줄 대박이에요.
예. 줄을 서서 사진을 찍고 사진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
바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사람이 너무, 근데 파도 너무 많이 친다.
어.
사람도 많고. 일단
이제 사진을 정말 근데 사진 찍는 거밖에 할 게 없어서 사진 딱 찍고 와야 돼.
그러니까 사진 찍자.
이제 안목해변으로
응.
갈 거예요. 가볼게요.
음, 여기는 테라로사, 테라노바? 아니 아니.
테라로사.
테라로사 커피, 어이구. <laughs> 커피 공장에 왔어요.
있어요, 있어요.
한번 보여줄게. 입장.
입장. 오!
우와.
아, 커피 냄새.
오, 그 냄새가 너무 좋아.
와, 진짜 넓.
아, 뭐야 여기. 사람이 너무 바글바글한데.
우와. 자리부터 잡아야겠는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뭐 먹을 거야, 다영아? 저거?
어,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맛있어?
그럼 이거 두 개 먹을게요.
헐. 여기는 빵이랑 커피랑 따로 시켜야 돼. 주문하는 데가 따로가 있, 따로 있어가지고.
근데 결제는 한 번에 해.
아, 커피도 같이 결제했어. 아, 아.
아니, 이거 아니고.
진짜 복잡하니까 다 주문하고 갈게요.
짠! 나왔습니다.
이게 빵은 주문했을 때 바로 나오는데 커피는 이십 분이나 걸려가지고 이제야 커피가 나왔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십 분이나 걸렸대요.
여기 직원도 너무 많고 사람도 너무 많고
소리가 잘 녹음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지금 내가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커피를 먹어볼까요? 남편 좀 쉬지.
왜 연한, 연한 맛, 연한데?
아, 진한데?
너 커피 시냐?
그치? <laughs> 빵 먹어야 돼, 빵.
빵은 여기 포크를 안 준, 케이크만 포크를 준다 해가지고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나름 좋아요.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가게가. 이거 먹고 중앙시장 가서 먹고 잘 겁니다. 먹고 먹고 먹고네. 오늘은 진짜 먹고 먹고 먹고다.
짜잔! 저희 이제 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주차장이 만석이어가지고 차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 숙소 잡는 데다가 주차하고 걸어서 왔어요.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살 거예요.
응.
음, 근데 별로 지금 배는 안 고파.
그래. 나도 일단 가서 보여드릴게요.
도착!
차, 차, 차 조심하고. 시장 새광정.
그럼 이거 이따 숙소 올 때 살래? 계속 이거 엄청 팔잖아.
이 아. 커피, 콩빵,
닭강정 사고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뭐야?
모짜렐라 치즈 호떡.
맞아. 어, 받았습니다.
모짜렐라 치즈 호떡.
이거 해서 섞어 먹으래.
아 근데 이거 시장이 어, 이, 이, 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한번 먹어보세요. 먹어봐봐.
어 기름 냄새.
기름 냄새? 어때? 반응이
맛있다.
맛있어?
응. 너 한번 먹어봐. 바로 맛이 안 나. 계속 씹어봐야지 알 수 있어.
아니 근데 완전 달콤해.
그치?
음, 음, 이거 이것도 샀어요.
괜찮지?
반반, 새우 반.
새우 반, 닭강정, 닭강정, 닭강정 반.
보면은 가서 맥주랑 먹을 거예요.
총 이거 이만 원이고 이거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근데 딱히 먹을 게 없어. 그러면 숙소로 갈게요.